밥만 먹고 나면 머리가 멍해지고 금세 졸음이 쏟아지시나요? 혹시 그 피로를 쫓기 위해 매번 커피나 달콤한 간식을 찾고 계시진 않나요? 지금 여러분이 가볍게 여기는 이 식곤증이 사실은 십 년 뒤 당뇨병과 치매를 예고하는 몸의 경고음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모든 피로의 진짜 원인, 혈당 스파이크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를 조절해 단 며칠 만에 식후 활력을 되찾는 실질적인 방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식사 후 찾아오는 졸음은 단순한 소화 과정이 아닙니다. 음식 속 탄수화물이 분해되면 우리의 세포와 뇌가 사용하는 거의 유일한 에너지인 포도당이 됩니다. 포도당이 많아져 혈당이 올라가면 췌장은 포도당을 세포 안으로 밀어넣는 인슐린을 분비합니다. 이 과정 덕분에 우리는 활력을 얻고 집중력을 발휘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속도입니다. 흰 쌀밥, 빵, 면 같은 정제된 탄수화물이나 단 음식은 너무 빨리 흡수되어 혈당이 급격히 오릅니다. 혈당이 급상승하면 췌장은 이를 낮추기 위해 인슐린을 과도하게 분비합니다. 그 결과 잠시 후 혈당이 급락하며 우리는 무기력함과 졸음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혈당의 급상승과 급하강의 반복이 바로 혈당 스파이크입니다. 이 과정이 반복될수록 세포는 인슐린의 지시에 둔감해지는데 이것이 바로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저항성이 생기면 같은 음식을 먹어도 혈당은 더 높게 오르고 포도당은 세포 안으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쉽게 말해 인슐린이라는 택배 기사가 문을 두드려도 세포가 계속 문을 열어주지 않는 상태와 같습니다. 포도당이라는 에너지 택배는 세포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혈액 속에 쌓입니다. 결국 세포는 에너지가 부족해 피로감에 시달리고 뇌는 연료를 받지 못해 집중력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혈당 스파이크는 단순히 피로로 끝나지 않습니다. 혈액 속에 남아 떠도는 포도당은 단백질과 결합해 당독소를 만들어냅니다. 이 물질은 혈관을 끈적하게 손상시키고 몸 전체의 염증과 노화를 가속화합니다. 이 당독소는 피부의 콜라겐에도 달라붙어 피부 탄력을 잃게 만들고 주름을 깊게 만듭니다. 이 미세한 손상들이 쌓이고 쌓여 마침내 당뇨병, 심혈관 질환, 뇌졸중, 그리고 치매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이 변화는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진행됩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몸속에서는 이미 노화와 대사 불균형의 경고음이 울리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밥만 먹으면 피곤하다는 것은 음식이 아니라 혈당의 불안정한 리듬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에너지는 무엇을 먹느냐보다 혈당이 어떻게 오르고 내리느냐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러한 혈당 불균형의 흐름을 멈추고 몸의 균형을 회복하는 네 가지 핵심 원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방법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핵심은 양, 속도, 순서, 그리고 움직임입니다. 첫째, 먹는 양입니다. 식사량을 줄여 췌장이 인슐린을 과도하게 분비할 부담을 덜어주세요. 팔십 퍼센트의 포만감은 인슐린의 부담을 줄이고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둘째, 먹는 속도입니다. 식사 속도를 늦추면 포도당 흡수가 서서히 일어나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지 않고 안정됩니다. 매번 음식을 스무 번 이상 씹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셋째, 먹는 순서입니다. 채소를 먼저 먹어주세요. 채소의 식이섬유가 위장에서 끈적한 방어막을 쳐서 뒤따라 들어오는 탄수화물의 포도당 흡수 속도를 늦춰줍니다. 채소를 먼저, 단백질과 지방을 그 다음. 마지막으로 탄수화물 순서만 지켜도 혈당 상승폭은 현저히 줄어듭니다. 넷째, 움직임입니다. 식후 단 오 분의 걷기만으로도 근육이 혈액 속의 포도당을 직접 흡수해 혈당을 빠르게 안정시킵니다. 식후 삼십 분 이내의 짧은 산책이 가장 강력한 천연 혈당 조절제입니다. 설거지나 청소 같은 가벼운 움직임으로도 충분합니다. 혈당 스파이크는 병이 아니라 우리가 잘못된 습관을 가지고 있다는 몸의 언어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이 신호를 놓칩니다. 졸음을 피로로 착각하고 단 음식에 대한 갈망을 스트레스로 오해하며 활력을 잃은 뇌를 커피로 달래며 하루를 버팁니다. 이 작은 신호들을 무시하면 몸의 균형은 무너지고 그 결과는 피로가 아닌 가속화된 노화로 나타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식탁에는 어떤 음식이 놓여 있나요? 당장 오늘 저녁부터 채소 먼저, 탄수화물 나중에 순서만 지켜보세요. 이 작은 습관만으로도 식후 피로감이 현저히 줄어드는 놀라운 변화를 단 며칠 만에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혈당 스파이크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하루의 습관을 하나씩 조정하는 순간 회복은 시작됩니다. 오늘의 영상이 당신의 건강한 내일을 만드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 여정에 함께 해주세요. 건강해지는 습관을 만드는 시간, 건강연구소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